자, 문제 볼게요. 자, 여기는 함수함급수가 주어져 있는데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첫 번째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평등 수렴함을 보이시오 라는 문제고요. 자, 두 번째는 이 함수를 리만 적분 가능성 판정하고 그리고 이제 적분값을 구하라고 했죠. 자, 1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평등 수렴함을 보이는 건데, 자, 이건 굉장히 간단한 형태죠. 지금 바이어스트라스 n 판정법을 사용해 줄 수 있는 문제고요. 자, 여기는 임의의 자연수. 자, 여기는 0부터니까 0부터 생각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임의의 n. 자, 여기는 0, 1, 2. 자, 이렇게 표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임의의 실수. 자, 임의의 실수. 자, 여기에 대해서 자, 우리는 지금 2n분의 1 그리고 코사인 3nx. 자, 이 값의 절대값을 생각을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게 되면은 자, 여기에는 2n분의 1. 자, 여기 절대값과 그리고 여기는 코사인 3nx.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코사인은 1보다 작거나 같잖아요. 자, 이 값은 어차피 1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자, 여기보다는 이 왼쪽만 남게 되는데 여기 어차피 양수라서 2n분의 1. 자, 이렇게 남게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를 생각해주면 자, 여기는 시그마 n이 0부터 무한대까지 2n분의 1. 자, 여기는 무한 등비급수. 자, 공비가 절대값이 1보다 작으니까 여기는 수렴한다. 자, 이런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내용에 의해서 여기는 바이어스트라스 n 판정법을 사용해 줄 수 있겠죠. 자, 정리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뭐 여기 답에도 다 그 웹용 답에 정리 다 나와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자, 여기는 바이어스트라스 n 판정법. 자, 이거에 의해서 자, 주어진 급수는 자, 여기서 n이 0부터 무한대까지 2n분의 1 코사인 여기는 3nx. 자, 여기는 얘는 R에서 균등 수렴한다. 균등 수렴, 저기 평등 수렴 같은 말이에요. 자, 여기 뭐 쉽게 보일 수 있는 문제였고요. 자, 두 번째 볼게요. 자, 두 번째도 굉장히 간단하게 보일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지금 리만 적분 가능성을 판정을 하라고 했는데, 자, 정리 하나만 사용해주면 되겠죠. 자, 일단 1번에서 뭐라고 했냐면 실수 전체에서 평등 수렴한다라고 했고요. 자, 평등 수렴의 정의에 의해서 어떤 집합에서 평등 수렴한다면 거기에 부분 집합에서는 무조건 평등 수렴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긴 0부터 2파이니까 실수의 부분 집합, 여기서 균등 수렴하면 0부터 2파이에서도 균등 수렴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fx는 얘는 R에서 균등 수렴함으로, 0부터 2파이. 자, 0부터 2파이에서 균등 수렴한다. 균등 수렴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fx는 어떻게 생겼냐면, 자, 여기는 시그마 n이 0부터 무한대까지, 0부터 무한대까지 2n분의 1 코사인 여기는 3nx. 자, 이렇게 생겼는데, 자, 이 전체가 균등 수렴하고 이 안에 있는 함수열, 여기가 리만 적분 가능하면 전체도 리만 적분 가능하다. 이건 기본 정리죠. 자, 그런데 여기는 지금 연속 함수이기 때문에, 자, 얘는 리만 적분 가능하다. on 0부터 2파이까지. 자, 굳이 이유를 적어보자면 연속 함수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러므로 f는 0부터 2파이에서 리만 적분 가능하다. 리만 적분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균등 수렴하면 지금 저쪽에서 우리 그 적분과 시그마를 바꿔줄 수가 있는 거죠. 이것도 기본 정리죠. 자, 균등 수렴하니까, 자, 우리 구하라고 한 내용은 0부터 2파이까지 fx. 자, 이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0부터 2파이까지. 자, 그대로 적어보면 시그마 n이 0부터 무한대까지 2n분의 1 그리고 코사인 여기는 3nx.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균등 수렴하니까, 자, 여기서 어디 써 있나요? 여기서 균등 수렴하죠. 균등 수렴하니까 얘가 이쪽으로 들어가서, 자, 얘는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시그마 n이 0부터 무한대까지 0부터 2파이까지 여기는 2n분의 1 코사인 3nx. 자, 이렇게 표현이 가능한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는 자, 그냥 그대로 와서 여기는 2n분의 1이 되고 0부터 2파이까지, 자, 코사인 3nx. 자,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는 계산해주면 뭐가 되나요? 자, 코사인을 일단 사인을 적분해주면 되겠죠. 아, 미분해주면 되겠죠. 사인 3nx. 자, 여기를 미분해주면 코사인이 나오고 여기 3n이 앞으로 나오니까 여기는 3n분의 1. 자, 이렇게 해주면 미분했을 때 이 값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를 지금 2파이 0. 자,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자, 어때요? 여기 사인의 지금 정수의 2파이배, 2파이의 정수배, 0도 2파이의 정수배니까 여기는 0 값을 가지게 될 거예요. 윗끝도 0, 아래끝도 0이니까 0에서 0 빼주면 0이 되겠죠. 자, 여기는 지금 0이 된다. 자, 그럼 여긴 0이 되니까 그 값들을 다 sum을 해줘도 결과적으로 이 값은 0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0입니다.